자, 이번에는 반려견과 애견인들을 위한 특별한 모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요. 보이는 거라곤 요가 삼매경인 사람들뿐.
지금 요가 수업 받으러 오신 거예요?
네, 애들이랑 같이 하러 왔어요.
애들이요?
아, 애들이요?
네, 우리 애들이요.
아, 애들이 안 보이는데요?
아, 애들 저기 있어요.
그러게요. 아직 아이가 없을 것 같은 외모인데.
어디선가 들리는 익숙한 소리.
얘들아, 나와.
와, 어머머머, 어머머, 예쁘게 옷까지 차려입은 모습을 보니 도대체 뭘 하려는 건지 궁금해요. 궁금해.
무슨 수업이에요, 이게?
어, 지금 강아지, 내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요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장 어, 사랑하는 이 가- 반려견과 함께 어, 교감을 하면서 소통을 하는 그런 요가 수업입니다. 어깨 정도 위치로 늘리실 거고, 거기서 견주분들은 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 왼손, 어,
가만히 있네요.
그러게요.
도, 아, 아니, 아니. 도가를 아십니까? 도가란 dog와 요가의 합성어인데요.
도가.
이렇게 반려견과 함께 도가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고, 인형 같아요.
네, 알로페시아라고 이 포메라니안이 가질 수 있는 병인데요. 저는 둘이가 약간 털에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음, 혈액순환 같은 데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음, 받게 됐어요.
그대로 내쉬면서 hip up 비행기 태워주듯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한번. 네. 네.
백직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같이 운동하는 느낌. 후.
혼자 하면 힘든 운동도 반려견과 함께하면 즐거운 놀이가 되는데요. 아이, 강아지도 즐거워 보이죠?
굉장히 포인트. 네, 좋으실 것 같아요.
어이구.
베들링턴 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길잖아요, 다리가. 그래서 좀 많이 늘려주고 스트레칭을 한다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보는 내내 저는 이렇게 부러울까요?
내쉬면서 내려오시고 후 견주분도 항상 호흡을 같이 하시는 게 좋으세요.
아, 얌전해요, 근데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잘하셨어요.
힘드세요?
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 다리가 바들바들 떨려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티비 보면서도 하고 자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주무시려고 하시는 거고 지금 정말 아까
도가 수업의 효과일까요? 한층 더 안정감을 찾은 것 같죠?
지친 것 같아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애가 있는데 애하고 교감을 안 하시고 말도 안 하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친구들도 우리의 가족의 한 사람인데 당연히 교감을 하고 말을 못하니까 마음으로라도 서로 교감이 돼야죠.